야, 마그네슘 어딨어?
이쪽에 되게 다양하지? 골라봐.
마그네슘을 먹으면 악몽을 꾼다는데 진짜야?
진짜야.
어?
마그땡은 산화마그네슘이라서 산화마그네슘도 그 신경계에 좀 마그네슘이 작용할 수 있어서 원래는 신경을 안정시켜주는 역할을 하지만 이게 좀 오히려 활성화를 시켜버릴 수도 있거든. 그래서 산화마그네슘보다는 유기산 마그네슘이 나은데 직구 제품도 많고 우리나라 제품 중에서는 젖산 마그네슘이라고 이게 이렇게 유기산 마그네슘이 있는데 이거 나도 먹고 있거든? 먹어볼래? 맛있지?
어.
이 제품 아니면 일동제약에서 나온 3중 마그네슘 제품, 이렇게 두 종류를 먹으면 그런 부작용이 가장 적고 흡수도 좀 잘 되고, 그래서 산화마그네슘이 안 맞았다면 이런 다른 마그네슘 화합물로 바꿔주는 게 좋아. 그 네가 먹은 것까지 해서. <laughs>